안녕하세요, 반포할매입니다. 오늘은 잡채를 해보겠습니다. 당면요, 돼지고기, 계란, 지단 하나요, 마늘, 고추, 버섯, 목이버섯, 표고버섯, 파프리카 세 종류요, 당근이요, 양파, 시금치, 간장, 깨소금, 참기름, 설탕, 조청, 피시소스 이 정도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양파는 속질은 뺐습니다. 속은 뺐습니다. 너무 자른 건 지저분해서. 파프리카는 가늘게 채쳐주세요. 굵게 치지 말고. 가늘게 쳐도 두껍게 나와서. 잘라내고 봅시다. 당근도 가늘게 채치면 됩니다. 당근은 곱게 채치야 겉돌지가 않습니다. 표고는 얇게 포 떠가지고 하면 됩니다. 표고가 그렇게 두꺼운 건 아닌데 그래도 두께감이 있어서. 요거는 목이버섯입니다. 목이버섯도 얇게 채를 치야지. 소금 좀 넣고요. 줄기 먼저 넣습니다. 줄기 먼저 넣고 김가루 넣고, 시금치는 많이 삶을 필요 없고, 그래도 베트남의 시금치가 이렇게 야들야들한 게 있어서 좋아요. 저는 이거 삶을 때 간장 좀 넣고요. 식용유도 조금 넣고요. 그래갖고 삶으면은 이게 굳지도 않고 퍼지지도 않고 면이 맛있어요. 당면은 넣습니다.
당면은 한 서너 시간 볶아놨습니다. 그래서 오래 저거 할 거는 안 해도 되고요. 그냥 이렇게 건져갖고 물에 안 헹구고 그냥 놔놓을 겁니다. 소금은요 한 꼬지만 넣고요. 파프리카도 소금 한 꼬지만 넣습니다. 당근도요 소금 한 꼬지만 넣습니다. 버섯은 참기름, 버섯하고 고추는 참기름 넣고 볶아보겠습니다. 마늘도 센 거 안 들어가게 그냥 여기서 다 익히겠습니다. 마늘 세 톨입니다. 피시소스 조금만 넣습니다. 조미료를 안 쓰기 때문에. 저는 조미료를 안 쓴 지가 한 35년 돼가네요. 우리 막내 아들 입덧하면서부터 조미료를 못 먹어가지고 그때부터 못 먹어요. 고기도 다 볶았고요. 이제 살살 무쳐보면 되겠네요. 참기름 넣고요. 참기름 한 반 티스푼만 넣으면 됩니다.
조청 조금 넣고요. 조청 한 반 티스푼 넣으면 이게 불지도 않고요. 내일 아침에 먹어도 안 불고, 간장 한 티스푼 넣습니다. 조금 넣고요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후추를 여기서 넣어야지 나중에 야채에다 넣으면 지저분해요. 면에서 넣어야지. 됐습니다. 이제 면 식히겠습니다. 시금치 무쳐 볼게요. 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는 깨소금을 넣습니다. 고기하고 표고하고 넣고요. 야채 넣고요. 양파는 무치고 나서 저희는 잡채를 먹을 사람이 없어서 많이 하지도 못해요. 조금 큰 것 같은데. 그래도 좀 잘라야죠. 너무 많이 들어갔네. 좀 넣고 실고추도 좀 넣고요. 애기 있으면 실고추 넣지 마시고 애기 없는 집에서는 실고추 넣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시금치 무친 거 넣고요. 그다음에는 잡채가 다 식었기 때문에 요렇게 하면 시금치가 노래지지가 않아요. 내일 먹어도 새파래요. 잡채를 식혀갖고 하면. 잡채를 안 식혀갖고 하면은 이게 시금치도 시커멓고 보기도 싫고 그렇습니다. 안 넣고요. 그래, 저 파인애플 청을 조금 넣습니다. 단맛이 없어서. 한국에서는 매실청 같은 거 넣으면 돼요. 다 된 것 같은. 색깔이 빨간 건 빨갛고 노란 건 노랗고 까만 건 까맣고 이렇게 나와야지 맛있습니다.
잠깐만요. 실고추도 또 썰어야겠네. 예, 잡채 완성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